어디 보자, 가나 안 가나 보자. 간다. 자, 일로 오시오. 자, 지금부터 상장을 수여하겠습니다. 자, 이 사람 김경자 씨는 22일 동안 신랑을 고생을 죽도록 고생시키고, 나를 애먹였으므로, 예, 상장을 수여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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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예.
네.
나 애 많이 먹였죠?
네, 고맙습니다.
예. 자, 상장 있습니다.
네.
예, 인사하시고, 예.
네, 고맙습니다.
앞으로 아프지 마세요. 자, 이제 비켜주시고.
네. 네.
자, 우리 공주도 여기 있습니다.
네.
우리 공주도, 엄마 따라 병원 가갖고, 아버지 속색이고, 아버지 힘들게 만들었으니까, 다시는 아버지 애 먹이지 말라고 상장을 수여합니다.
네. 네.
자, 앞으로, 씨, 왔다 갔다 해서 앞에서, 씨. 상장 수여하는데. 예, 건민아내에게 상장을 수여함.
네.
예, 자, 받으세요.
네.
예. 이제 속색이지 말고 이쁘게 잘 크세요.
네.
예. 자, 상장 수여식 끝났습니다.
네.
자, 일로 와서 다시 열어보세요. 선물 열어보세요. 아까 머리가 큰 얼굴이 왔다 갔다 해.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보세요. 그건 바지, 미란이 바지.
색만 틀리고 똑같은 거네.
디자인 다 똑같지, 당연히. 색깔만 틀리지. 세트니까. 미란이 이뻐요, 안 이뻐요, 바지?
이뻐요.
이뻐요? 그럼 미란이는 저 방 가서 한번 입고 와보세요.
네?
저 방 가서 입고 와보세요. 바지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입고 오세요, 가서.
네.
자, 방에 가서 이쁘게 입고 와요.
네. 네.
네. 그래서 이쁘게 입어요. 아줌마 뭐해? 왜 안 꺼내?
꺼내잖아요, 지금.
어때, 그거는 어때?
네, 좋아요.
이뻐?
네.
그건 여기서 입어보라 그럴 수가 없겠네.
네.
촬영하니까.
네.
<laughs> 에이구, 뭐 잘생겼다고 참 선물도 또 가고 진짜. 에휴.
잘했지요.
한번 아플만 하네.
응.
응?
당연히 아플만 하죠.
에이구, 배고파 죽겠다. 빨리 나 저 제육볶음 좀 해줘. 저거 얼마나 걸릴 것 같아?
응?
얼마나 걸릴 것 같아? 응?